네, 엄마.
별일 없지?
걱정은 우수여행 상품이잖아. 떠난 사람도 떠나 보낸 사람도 모두가 행복한 여행. 안전하고 행복한 여행을 위한 선택. 우수여행 상품과 함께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트래블데일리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항공기 지연 운항 기준이 변경됩니다. 항공기 지연 운항 기준은 지연 시 항공사가 여행사를 통해 입수된 고객 정보를 바탕으로 지연 시간에 따라 지연 이유에 대한 내용, 통보, 그리고 지연 시간에 따른 각종 보상 체계가 달라질 수 있어서 어떤 식으로 바뀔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국토교통부는요, 항공기의 이륙과 착륙 그리고 게이트 출발 도착 시점에 따라서 지연 운항 기준이 달라져 이용자의 불편이 지속돼 이 같은 지연 운항 기준 변경을 추진합니다. 국토부에 따르면요, 국내 항공기는 이착륙 기준 출발 예정 시각과 국내선은 30분, 국제선은 1시간 이상 지연될 경우 지연 운항으로 집계돼 왔습니다. 하지만 외국의 경우에는 기준 시점이 이륙 또는 착륙이 아닌 게이트 출도착으로 15분 늦을 경우 지연 운항에 해당됩니다. 이에 국토부는 국내 기준과 국제 기준과의 차이를 해소하기 위해 규정 개정을 추진하며 국제 기준 적용을 위한 시스템도 구축한다는 계획입니다. 알려진 바에 의하면 현재 인천국제공항을 제외한 나머지 타 공항에서는 게이트 출도착을 정확히 기록할 수 있는 장비와 시스템이 갖춰지지 않고 있으며 수동으로 기록해 왔다고 합니다. 이에 국토부는요, 인천공항 외 나머지 공항에도 게이트 기준 출도착을 정확하게 기록하는 시스템을 설치합니다. 국토부는 국내외 공항 현황과 지연 공시 방법 등을 분석해 국내에 적용 가능한 방안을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국토부는 이러한 내용을 담은 항공기 지연 운항 기준 개선 방안 연구 용역을 진행하는데요. 연구 용역은 내년 상반기 중 마무리하고 2021년에는 운항 기준 개선을 위한 시스템 구축과 규정 개정 등이 완료될 것으로 보입니다.
2019년 5월 한국여행업협회 회원사 기준 in-outbound 실적이 발표됐습니다. 5월은 inbound 유치 인원 경우에는 26만 225명이고요. 전년 동월 대비 38% 증가했지만 전월 대비해서는 18% 감소했습니다. 여행사 소재지별로는요, 서울이 23만 6천여 개로, 6천여 명으로 91%로 압도적으로 많이 나타났고요. 그 다음에 여행 상품별 유치 인원 중 패키지 상품은 일반 패키지가 20만 명, 인센티브 1만여 명, 비즈니스 674명 정도로 나타났고요. 단품 같은 경우는 국내 교통이 1만여 명, 숙박 1만여 명 이런 수로 나타났습니다. 방문 목적별로는요, 일반 패키지 상품 유형은 자연 풍경, 문화 역사, 안보, 크루즈 관광, 스포츠 레저, 의료 관광 이렇게 순서를 보여왔고요. 관심이 가는 outbound 송출 인원은 153만 9,245명으로 전년 동월 대비 3.2% 감소했지만 전월 대비하면 1.4% 소폭 증가했습니다. 상품별 outbound 중 패키지 상품은 일반 패키지가 63만 명, 인센티브 4만, 비즈니스 3만 이렇게 나타났고요. 단품 상품이 월등히 앞서고 있습니다. 82만 7천여 명으로 전체의 53%가량 나타났습니다. 국제선 티켓 판매 실적은 147만 4,600여 명인데요. 전월 대비 2.4% 증가한 수치고요. 국제선 티켓 판매 같은 경우는 항공권이 약 99.2%로 월등했습니다. 목적지별로는 일본 사태가 일어나기 전이기 때문에 일본이 가장 많았고요. 31만 6천여 명. 그 다음에 중국, 유럽, 베트남, 미주, 태국, 필리핀, 대양주, 홍콩, 그 다음에 아시아 기타, 그리고 대만, 말레이시아, 싱가포르, 인도네시아 등등 동남아시아가 주를 이뤘고요. 그 다음으로 중동, 인도, 아프리카, 이런 순서로 나타난 것으로 조사가 됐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올해 추석 연휴에는 짧은 기간 때문에 중단거리 여행지, 특히 중화권 도시들이 인기를 끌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트립닷컴 조사 결과인데요. 올 추석 연휴 기간 동안 한국인 여행객의 항공 호텔 예약 현황을 분석해봤습니다. 인기 도시 10곳을 공개를 했는데요. 상하이, 타이페이, 방콕, 그다음에 칭다오, 오사카, 하노이, 세부, 홍콩 이런 순서였고요. 호텔은 타이페이, 상하이, 마카오, 다낭, 방콕, 발리, 세부, 도쿄, 제주, 서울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국내도 제주와 서울이 있네요. 이 중 상하이와 타이페이는 항공 호텔 예약량에서 여행자들이 가장 많은 선택을 했고요. 두 지역은 모두 직항 노선이 가능해서 편리한 이동이 가능하고 비행시간도 2시간 30분 이내로 짧은 추석 연휴 때 아주 다녀오기 좋은 그런 곳으로 아마 조사가 된 것 같습니다.
아시아나항공이 취향지 캠페인을 진행을 합니다. 여행지를 선정하고 어디에서 무엇을 할지 계획하는 패턴에서 벗어납니다. 그리고 본인의 취향에 따라 무엇을 하고 싶은지를 먼저 생각해보고 여행지를 찾아본다는 내용의 캠페인인데요. 이를 위해 아시아나항공은 인스타그램이죠. 아시아나항공의 공식 인스타그램 계정을 통해서 매일 한 개의 취향 여행을 소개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맥주를 좋아하는 취향을 갖고 있는 이들을 위해 청량한 충칭매우, 그 다음에 강한 몰트와 진한 풍미의 싱가포르 맥주, 그 다음에 뭐 구수한 보리맛과 짜릿한 탄산의 하얼빈 맥주 등 각각 여행지에서 유명한 그런 그 맥주 같은 것들을 소개하는 그런 자세한 여행 정보가 되겠죠. 아시아나항공은 다양한 취향에 맞춰 방콕, 싱가포르, 하노이, 홍콩, 뭐 충칭, 뭐 하얼빈, 뭐 청두 등 8개 도시 취향지로 선정했고요. 최저가 대비 최대 26%까지 할인하는 항공 티켓을 9월 30일까지 운영을 하고 판매 기간은 9월 30일까지고요. 올해 12월 말까지 출발하는 항공권을 대상으로 한다고 합니다. 한국여행업협회 소식 추가적으로 하나 또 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행 불편 사항의 대처 그리고 관리를 위한 정보와 노하우를 수록했죠. 2년에 한 번씩 발간되고 있습니다. 2019년 여행 불편 신고 처리 사례집이 발간이 돼서 배포를 하고 있는데요. 문화체육부 훈령에 의거 운영되고 있는 여행 불편 처리센터에 지난 10년간의 숙련된 노하우를 여행 서비스에 접점에 있는 종사자들에게 제공을 하고 체계적인 관리와 대처가 이루어지도록 2년에 한 번씩 발간을 하고 있습니다. 사례집 같은 경우에는 2017년, 2018년 여행 불편 처리센터의 분쟁 처리 현황, 조정 사례, 그 다음에 한국소비자원 등 유관기관의 사례와 법원의 판결 사례 요 같은 걸 컨텐츠를 보강을 했고요. 최신 소비자 분쟁 해결 기준을 포함해서 여행 관련 주요 법, 그 다음에 규정 등을 수록을 했다고 합니다. 요 책 같은 경우는 회원사 위주로 배포가 될 거고요. 수요일 정도부터 정식적으로 배포가 될 거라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터키항공이 중남미의 주요 도시 멕시코시티와 칸쿤을 비롯해서 인기 휴양지죠. 발리, 그 다음에 콩고의 푸앵트누아르 등 신규 노선 확장을 합니다. 특히 국내에서도 신혼여행지로 사랑을 받아온 곳이죠. 칸쿤, 그 다음에 멕시코의 수도죠. 멕시코시티와 함께 터키항공 취향지로 추가가 됐습니다. 이스탄불, 멕시코시티, 칸쿤을 잇는 신규 노선은 지난주부터 주 3회 운행을 시작을 했습니다. 터키항공을 이용할 경우 다양한 노선으로 그 취항이 그리고 운항을 하고 있으니까 더욱더 편리한 여행 스케줄 및 상품 판매 구성이 가능해질 것 같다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소식입니다. 우사나 단체 1만 1천 명을 한국에서 유치한다는 반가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글로벌 건강식품 제조기업이라고 하네요. 유사나 헬스사이언스라는 요 단체인데 임직원 11,000여 명이 2020년 5월 6일부터 한국을 방문합니다. 한국관광공사와 경기관광공사 그리고 고양시가 공동으로 대규모 단체를 유치했다고 하네요. 트래블데일리 오늘 소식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내일 좀 더 좋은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